여자가 진짜 사랑할 때 꼭 참는 5가지. 진짜 사랑할 때 여자들은 말 안 하고 많이 참아요. 여성정서 반응 연구 APA 2023 애착심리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그 사람은 몰라요. 내가 얼마나 말없이 참고 있었다는 걸. 모모라면 구독 화면 2번 터치하시면 행복한 일만 생길 겁니다. 보고 싶은 마음도 참아요. 연락하고 싶어도 혹시 부담될까봐 꼭 참고요. 서운함도 말 안 해요. 다 말하면 너무 예민하다고 할까봐요. 그래서 그냥 혼자 삭혀요. 자존심? 사실 하루에도 몇 번씩 내려놔요. 상대가 기 죽을까봐 나 자신을 눌러요. 말없이 참았던 눈물도 그 사람 앞에선 안 흘려요. 울고 싶은데도 괜히 감정 부담 줄까봐 그냥 돌아서서 울어요. 그리고 마지막, 사랑받고 싶다는 말도 참아요. 이미 너무 많이 주고 있어서 혹시 더 바라면 부담일까봐요. 진짜 사랑할 때는 말보다 참는 것이 더 많아져요. 모모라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